미랄, 미랄 그것도 괜찮지. 그것도
인천에 있는 효성, 여기가 효성동이죠?
네.
청천동, 여기는 청천동.
청천?
다 찍어서
아, 청천동이요. 청천동에 있는 유명한 맛집 삼계정.
삼계정. 어.
예. 친구 조성환 목사님 오늘 한턱 내고 있습니다. 친구들한테 한 시간 기도 모임. 잘 먹어요. 먹방 찍을 거니까. <laughs>
야, 반찬도 간단하게 놓고.
그래. 아, 지금 네 명인데 아, 거기가 네 개구나. <laughs>
내 먹방 찍어가지고 돈 많이 벌면 용돈 많이 줄게. <laughs> 친구들이니까. <laughs>
맛있네. 괜찮지? 아, 국물이 진국이다.
그러니까 진국이란 말이. 나는 저기
그만 찍어.
한 시간만 딱 하고 나서
의식하지 말고.
너, 너 찍어, 너 찍어.
<laughs> 의식하지 말고.
딴소리 안 해.
우리 팔삼에도 올릴게.
올리지 마.
<laughs> 올릴 거야.
올리지 마.
회원 많이 가입하는 거 아니야?
그만 찍어. 이쪽에서
회의해. 어, 그거 해. 내가 별걸 다 해.
어, 그거, 그거 팀장이야?
운영해. 위원장, 위원장이 위원장. 그 다음에 저기 실제적 이사도 하고 미랄도 이사하고 이사하는데 미랄도 선교회를 그 이사장 한번 하니까 아, 나 안 하면 그 미랄 선교회에서 일을 할 수가 있어. 하루에 한 네 시간씩 해가지고 커피, 어, 아르바이트처럼.
아르바이트처럼?
그래서 거기 이양 할 거 나 이사장 시켜주면 하라.
어, 우리 홍 목사님 잘 먹네. 예? 한 입에 팍 들어가는데. <laughs>
그랬으면 좋겠다는 게 내 생각인데.
자, 우리 회장님, 용돈 주는 회장님. <laughs> 우리 한 시간 기도 모임 회장님.
내가 오늘 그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용돈을 용돈을
올 때마다 용돈 줘요. 우리 목사님들 친구.
그건 비공개로 해야지.
아, 아 그래.
<laughs> 회원 가입 많이 할 그런 거 아니야 이거?
비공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많이.
예? 많이 할 것 같은데.
나는 사실은 사실 오늘 용돈을 못 줄 뻔했어. 근데 갑자기 우리 국력교회에서 그 강남석인데 나 지원하거든. 갑자기 선교비를 보내겠다고 아침에 문자가 왔어. 이야, 그래서 긁어 모았지. 집에 있던 거. 교회에 있던 거를 긁어 모았더니 딱 요만큼 금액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잽싸게 봉투를 따로 따라가지고 어이구 집사님 지난다 달력하라고 달력하고 또 줬어. 그러니까 그나마.
야, 우리 홍 목사님 잘 먹네.
아, 왜?
공수부대 출신이라. 에?
아니 아까 보니까 먹는 거는 먹는 거는 뭐 먹는 거는 <laughs>
<laughs> 쑥쑥 들어가네. 먹는 게 그러니까. 야, 음.
먹자 빨리 먹어 이제 그만하고.
그만해야겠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